네, 추석이 지났습니다만 여전히 우리 식탁 물가가 아주 폭증한 채로 떨어질 기미를 보이질 않습니다.
네, 긴 장마와 태풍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저희가 단적으로 보면은 하나로마트에서 배추가 10,000원이 넘어섰다죠?
네, 저도 어저께 갔는데 14,900원이었어요.
비쌉니다. 저는 어제 버거킹을 다녀왔습니다. 버거킹에 갔더니 햄버거에 토마토가 없더라고요.
토마토가 없는 햄버거는 맛이?
없죠.
네. 앞으로도 계속 이럴 전망인가요?
아마 당분간 계속 그럴 거라 생각됩니다. 정부는 아마도 중국이나 아니면 다른 외국으로부터 긴급 수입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되는데요. 다만 긴급 수입을 하더라도 중국 같은 경우에서는 알다시피 홍수나 장마로 인해서 거기도 비싼 상황입니다. 과연 안정적인 수급이 될지 안 될지 매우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네, 이게 이번에 홍수가 우리 한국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서 참 우려가 되긴 합니다만 어쨌든 정부의 노력으로 조속히 물가가 안정되기를 좀 바라봅니다. 네, 다음 뉴스 전해주시죠.